눈, 코, 귀, 입이 시원시원스럽게 생긴 사람이 돈도 시원시원스럽게 빌려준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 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요, 돈을 잘 빌려주는 사람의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 이런 말입니다. 아무리 돈이 중요하지만 우리 사람, 인간보다는 중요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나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좋든 싫든 남한테 돈을 빌려야 될 때도 있고 또 내가 남한테 돈을 빌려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내가 필요할 때 정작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 시간에는요, 내가 돈을 빌릴 때 관상학적으로 다섯 가지만 알으면요, 돈을 빌리는데 큰 문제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요, 돈을 잘 빌려주는 사람의 관상 특징 다섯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돈을 잘 빌려주는 사람은요, 관상학적 특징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 콧구멍이 큽니다. 둘째, 이마가 넓습니다. 셋째, 입과 입술이 두텁습니다. 넷째, 턱이 넓고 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손이 큽니다. 그럼요, 지금부터 돈을 잘 빌려주는 사람의 관상 특징 다섯 가지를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콧구멍이 큰 사람입니다. 코는요, 곡식을 넣어두는 창고라고 했습니다. 콧구멍은 창고 문이며 돈이 드나드는 나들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콧구멍은요, 아궁이에 비유합니다. 아궁이가 크면요, 가마솥을 올려놓을 수 있고, 아궁이가 작으면요, 냄비밖에 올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콧구멍이 크면요, 스케일이 커서요, 많이 벌고 많이 씁니다. 반대로 콧구멍이 작으면요, 적게 벌고 적게 씁니다. 콧구멍이 작아서요, 극단적으로 바늘 크기만 하다 그러면요, 성격이 너무 소심하고 배포가 작아서요, 남에게 잘 베풀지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돈을 빌리러 갈 때는요, 콧구멍을 잘 보고 콧구멍이 큰 사람한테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콧구멍이 보일 듯 말 듯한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요, 돈을 빌려주겠다는 건지 안 빌려주겠다는 건지 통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돈 빌리러 갈 때는 콧구멍이 큰 사람한테 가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둘째로는요, 이마가 넓은 사람입니다. 이마는요, 포용력을 보는 부분입니다. 이마의 표준 넓이는요, 손 하나 들어가는 게 표준의 넓이입니다. 이마가 넓으면요, 외향적인 성격이면서 포용력이 있어서요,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마를 가진 사람은 여유가 있어서요, 주위 사람들이 아쉬운 소리를 하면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선뜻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마가 좁은 사람은요, 마음도 좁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가 좁은 사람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다소 부족해서요, 돈을 잘 빌려주지를 않습니다. 셋째로는요, 입이 크면서요, 입술이 두텁습니다. 입은 모든 음식물을 수용하듯이요, 모든 것을 수용하는 곳입니다. 특히 입이 크면요, 남에 대한 배려와 수용력도 큽니다. 입이 네모처럼 생기면요, 사자구라 그래서 스케일이 커서 남의 부탁을 들어줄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입술의 위와 아래가요, 두터우면요, 정이 많고 감성적이어서요, 매몰차게 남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남의 어려움이 닥치면요, 도와주는 선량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입술이 일자로 길게 난 사람은요, 어렵게 돈을 모아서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은요, 돈을 빌려줄 때 잔고와 잔고를 거듭해서 나중에 결국 빌려주게 됩니다. 네 번째는요, 턱이 넓고 큽니다. 턱은요, 노복궁이라 그럽니다. 즉 사람을 거느리는 능력을 보는 부분입니다. 또한 의지력과 지구력을 보고 마지막으로 노년기의 삶, 즉 말년운을 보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턱은요, 주위가 둥글고 살이 탄탄하면요, 남에게 베푸기를 좋아해서 어려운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턱이 둥글고 살이 탄탄하다면 주위 사람의 도움으로 결국 성공하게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반면 턱이 날카로운 사람은요, 인심이 팍하고 야박해서 남에게 돈을 잘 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 빌리러 갈 때는 턱이 넉넉하고 둥근 사람한테 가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손이 큽니다. 손님이 오시는 날 식사 준비를 하는 어머님이요, 손이 커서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렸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통 손이 크다는 것은요, 씀씀이가 크고 후하다는 뜻입니다. 이 손과 발은요, 신체 끝에 붙어 있어서 마치 나무의 가지 끝에 매달려 있는 나뭇잎과도 같습니다. 보통 나뭇잎이 크면요, 열매가 큽니다. 이렇듯이 손이 크면요, 인심이 후합니다. 따라서 손이 크면 배포와 씀씀이가 커서 남의 부탁을 잘 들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결론적으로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사람의 얼굴 중에서 이목구비, 눈, 코, 귀, 입이 시원시원스럽게 생긴 사람이 돈도 시원시원스럽게 빌려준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빌려줄 때는 기본적으로 내가 빌려준 돈을 갚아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돈을 빌려줍니다. 그러나 빌린 돈을 갚지 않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인간관계에 금이 가고 서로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돈을 빌려줄 때는 빌려간 사람이 돈을 안 갚을 수도 있다. 그런 전제하에 빌려줘야 됩니다. 따라서 내가 빌려준 돈이 설사 그 사람이 갚지 않더라도 내 가정생활에 문제가 되지 않는 그 적정한 금액에서 돈을 빌려줘야지 나의 삶뿐이 아니라 우리 가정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돈을 빌려줄 때는 그 사람이 돈을 갚을 건지 안 갚을 건지를 잘 보고 돈을 빌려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